요한복음 삼 장에 등장하는 인물 누구예요? 에헤. <laughs> 니씨인데 니씨. 누구라고? 니고데모. 그렇죠. 니고데모. 왜 말씀을 드리냐면 이렇게 연결이 되는, 되는 거예요. 제가 그냥 이렇게 묵상해 보는 때 사도행전 오늘 말씀 오 장인데 그 무렵 최고의회에 어떤 사람이 있었다 이거예요. 오늘도 보니까 최고의회에 가시네, 가시. 여기도 가말, 가말리엘이라고 나오죠. 의회의 최고의원이 아주 권위 있는 사람이에요. 니고데모도 그, 그 산헤드린 그 최고의회의 인물이었단 말이에요. 그 인물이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이야기, 어떻게 사람이 어떻게 좀 다시 엄마 뱃속에서 납니까? 위로 나야 된다, 위에서부터 새로 나야 된다, 이런 얘기가 이제 쭉 삼 장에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예, 삼 장 십육 절은 하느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보내주셔서 그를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 게 된다. 이 얘기가 이제 삼 장 십육 절이고, 그 전에 니고데모 이야기가 나왔던 거죠. 의회의 의원이고 아주 권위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막 그러잖아요. 예. 아유, 정치하는 사람들 다 그냥 못마땅하고 다 못됐고 자기 입속만 챙기고 그렇게 인상이 있고, 바리사이 그러면 아유 안 돼, 그 사람들 아주 나쁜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지만, 그러나 정통 바리사이면서 율법을 준수하고 그 뜻의 그 의미를 잘 실천하고 지키는 아주 의로운 사람, 또 덕망이 높은 사람도 있었다. 그런 사람 중에 바로 오늘 등장하는 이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은 당대에 아주 유명한 그런 학자이고 바리사이, 바리사이 중에 바리사이였다. 이런 차원에서 같은 산헤드린 의회 의원이었던 월화수에 등장했던 니고데모도 역시 굉장히 의로운 그러한 정치인이면서 율법학자였다 하는 것을 같이 이렇게 매칭을 시켜서 우리가 그러니까 니고데모, 가말리엘 같이 연결시켜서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니고데모는 앞에 나서서 예수님을 막 따르고 그러지는 못했지만 삼 장에 등장하고 또 칠 장에 등장하고 구 장에 십구 장에 나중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 돌아가신 다음에 니고데모가 어, 이 사람이야말로 정말 하느님의 아들이셨구나 하고 어, 고백하게 됨으로써 어, 이 니고데모는 익명의 그리스도인이었다. 들어보셨죠? 익명의 그리스도.
이, 예를 들어서 우리 여러분들의 할머니, 할아버지들 그리스도 천주님, 뭐 예수님 모르고 그냥 때 되면은 저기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고 뭐 착하게 사셨단 말이에요. 산신령님한테 이렇게 빌고 뭐 그랬지만 그리스도교를 몰랐으니까 그래도 그렇게 착하게 사시고 의롭게 살고 어, 남들에게 선행을 베풀면서 이렇게 살았던 그런 사람들이 바로 예, 익명의 이름 없는 그리스도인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니고데모 같은 사람도 드러내놓고 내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하지 못했지만 마음속에서부터 그래도 시, 몸, 몸으로 실천으로 그런 정신을 실현하며 살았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어, 얘기가 밖으로 가고 있는데요. 자, 여기 독서 말씀 보시면 아, 이름이 언급이 되고 있죠. 가말리엘이라는 바리사이였다. 가말리엘은 당대 최고의 학자였습니다. 실제로 유다 랍비들의 문헌에도 그는 당시 학파의 중심 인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사적, 역사책에 기록된 이런 사람들은 실제 인물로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니고데모 같은 경우도 그 이름이 실제 역사에 그 이름이 남는다, 이 말입니다. 여기 최고, 예를 들면 우리나라 국회의원이었다 이거예요. 그러면 국회 기록에 역사에 몇 대 국회의원 아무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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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것들이 기록으로 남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이 역사에 실제로 남는 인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바오로 사도가 바로 그에게서 그 밑에서 공부한 것을 자랑스러워할 만큼 뛰어난 인물이었다, 이거죠. 사도행전 오늘은 오 장인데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사도 바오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유다 사람입니다. 킬리키아의 타르수스에서 태어났지만 이 도성 예루살렘에서 자랐고 가말리엘 문하에서 조상전례의 엄격한 율법에 따라 교육을 받았습니다. 하고 오늘 등장한 이 가말리엘을 이름을 언급, 실제 인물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내가 비록 뭐 이러이러해서 저기 시골에서 태어나긴 했지만 나는 여기 서울 와서 공부했습니다. 서울에서도 여기 저기 서울대학교에서 공부하고 거기 서울대학교 수석 누구 교수님 가말리엘 밑에서 이렇게 공부한 사람입니다. 나 그래도 잘 나가던 사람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실제. 그런, 그렇게 당대에 아주 유명했던 가말리엘이 오늘 이렇게 개-, 얘기를 하죠. 이 예수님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니까 자, 그 계획이나 활동이 사람에게서 나왔으면 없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느님에게서 나왔으면 여러분이 저들을 없애지 못할 것입니다.
이 표현에서 그는 사람의 일과 하느님의 일을 구분을 합니다. 도대체 평범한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는 어떻게 하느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구분할 수 있을까? 어떻게 잘 식별하면서 살 수 있을까? 이것이 정녕 하느님의 뜻인지, 성령께서 이끄시는 것인지, 아니면 내 인간적인 욕심이나 저 사람의 장기에서 나와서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는 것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콜콜 자고 있는데, 아, 이것은 성령의 뜻이니 너는 그것을 따라라. 이렇게라도 얘기를 해주신다면야 <laughs> 고맙겠습니다만 그렇지가 않죠. 네, 오늘 복음이 이렇게 슬쩍 답을 제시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복음의 내용이 그런 것 같아요. 자, 장정만도 수가 오천 명쯤 되는 군중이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 많은 군중이 먹을 것을 어디에서 구할지 고민하고 있을 때 보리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진 아이가 등장을 하지요. 누가 보아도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이 조그만 육에 이걸 다 어떻게 먹일까라는 안드레아의 반문이 당연하게 여겨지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그렇게 연약하고 터무니없는 작은 것들, 그래서 남들에게 쉽게 무시당하거나 간과되는 것들을 통해서 당신의 일을 하십니다. 작은 것에서 시작하셔 거대한 결과를 이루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느님의 일이다. 오히려 인간의 욕심과 이런 거에서는 시작은 그냥 어마어마하게 크게 그럴싸하게 했는데 조금 지나가서 약간 희지부지 없어진다든가 이런 게 오히려 인간의 그런 욕심에서 나오는 일일 수 있죠. 하느님의 일은 하는 건지 마는 건지 잘 모르지만 아주 미미하게 작게, 때로는 그딴 걸 뭐하러 해! 이렇게까지도 모욕을 받기도 하지만 그것이 나중에는 아주 창대해지는 그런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이죠. 그래서일까요? 독서에도 그렇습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욕을 당할 수 있는 자격을 인정받고서 기뻐하며 최고의회 앞에서 물러나왔다. 그렇습니다. 감옥에 갇히고 모욕을 당하고, 근데 어휴, 그게 더 기뻐하면서 나왔다는 거예요. 여기 온 이, 그러니까 가말리엘 이 앞에서 물러나오게 된 것이죠. 모욕당하고 이해받지 못하지만 묵묵히 일하는 것이 예수님의 방식이었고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길이었습니다. 제자들은 비로소 자신들도 예수님께서 하시던 일과 그 방법에 가까워졌음을 알고 또 깨닫고 기뻐하게 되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천여 년 전에 저 지구 아주 반대쪽 시골에서 예수라는 인물이 나자렛이라는 시골 동네에서 뭐 목수 일을 하고 엄마 아버지랑 이렇게 지냈는데, 뭐 오늘 독서에도 나옵니다만 누가 당시에 그 누가 끌고 나와 이 사람을 선동해서 이렇게 일어났을 때, 얼마 전에 테우다스가 나서서 자기가 무엇이나 되는 것처럼 말하였을 때 사람들이 막 이렇게 일어났었다. 또 다른 또 누가 그랬을 때도 그랬었다. 그런데 그런 게 희지부지 없어졌다. 이 우리 그리스도교가 마구간에서, 시골 마구간에서 태어난 그런 어린아이 그 존재가 그것도 십자가에 못 박혀서 생을 마감을 했는데, 인간적으로 볼 때는 죄수 하나 저 십자가에 처형된 그런 것인데, 하느님의 일은 그, 그 처형되고 어린아이 뭐 마구간에서 그 그냥 가난한 애가 낳았는데 전 세계 교회가 때가 되면 다 사람들이 모여서 이 마구간을 만들고 예수님을 경배하고 다 십자가를 집에다가 걸어놓고 목걸이에다도 차고, 예, 이렇게 변화될 수 있는가? 이것이 인간적인 일로 가능한 것인가? 묵상해 볼 수 있죠. 그렇습니다. 무시와 경멸의 대상이 되는 것은 아주 무조건 그냥 그리 소모적인 체험만은 아닌 것입니다. 작고 보잘것없으며 쉽게 무시되는 것들로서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하시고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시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 장정만도 오천 명을 먹인 기적 이야기를 듣습니다. 오천 명을 어떻게 먹였느냐? 꼬맹이 아이, 예수님과도 상징이 되는, 다 그러나 그 아이가 정성껏 내놓는 그 물고기 둘과 빵 다섯 개가 이렇게 많은 사람을 먹였다. 하느님의 하시는 일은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아주 창대하게 이루실 수 있다 하는 그러한 말씀. 바로 이 이야기를 바로 독서에서 가말리엘, 학자 가말리엘이 하느님의 일인지 인간의 일인지 잘 봅시다. 잘 식별해 봅시다. 라고 우리에게 귀뜸을 해주는 듯 합니다. 아멘.